아, 오늘이 11월 10일 일요일입니다. 아주 좋은 날씨인데 오늘 여기 저희들 성광교회 교인들이 야외 예배를 보는 날입니다. 소풍을 나왔는데, 아, 우리 저 장로님 다 여기 지키고 계시고 지금 아사도를 굽기 위해서 우리 저 선수들이 저 숯불을
또 먼저 들었네요.
<laughs> 아유,
Ah, entonces no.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왔는데
예.
어, 앞으로.
연기는 벌써 나는데 <laughs> 언제 연기만 나고 괴기를 먹으려면은 시간이 조금 걸리겠습니다.
연기만 난지 와서 제 생각에 한참 늦으래요.
<laughs>
한 번에 우리 에스테반이 어머님 찾아뵈야 된다는데. 그래서 여기서 하는데 여기서 공부하니까 안 돼가지고 애들이 환경이 그래서 독일어 공부하고 독일을 여기서 공부시킬까 아니면 독일에 가서 독일어를 배우라 그럴까 1년 동안.
그래? 아, 1년 동안?
예. 그리고 이제 대학교 들어가고.
그것도 좋지.
사실 아니, 여기서 그러니까 애들 공부를 안 해, 애들이요. 환경 주변이 공부를 하니까.
근데 공부는 해야 돼. 일단 근데 많은 사람들이 먼저 여기 그 독일 문화원 있잖아.
예, 예, 그때, 예.
교테하우스. 교테하우스에서 이제 저기 그 언어라든지 이제 그거 연수를 좀 받고 가는 게 더 낫지.
더 낫죠. 예, 조금이라도. 그리고 방학 때 좀 하고 아니면 여기서 1년 하고, 진짜 하나님의 12일 날 야야 뻔했어요.
조금이라도.
우리 교회 다 나오네. 다 이제 부산 영화제까지 했어요.
아, 반가워하는 이름이.
오. 이게 누구야? 반가워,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반가. 나티, 고기 먹어도 돼, 이제?
No, falta mucho.
Falta mucho. 배가 고파서 어떡합니까?
Ay, 몰라요.
몰라요. 좀 기다리세요.
No.
뒷모습이 이렇게 예쁜데 앞모습은 얼마나 더 예쁠까? 하하. 짠짜잔짠.
형 오늘 이거 끝나고 테니스 치러 갈 거야?
테니스를 어떻게 쳐 오늘?
근데 계속 요즘 계속 저기네. 프리미엄도 있는데.
아, 그래요? 그럼 가야지. 오!
예.
하여튼 노인네들은 했다 할 수 없어.
뽕을 땄어?
그래도 여기 이렇게 딱딱한데, 저 딱딱한데 못 앉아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잔디바닥 자꾸 밟아야 돼.
아, 권사님이.
아, 이것이 뭡니까? 잠시 후에 먹을 조리소들이 그냥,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와, 바시오. 아, 이것이 왼떡이 아니라 왼닭이야. <laughs> 왼닭이 나왔습니다.
말이야. 왼닭이야.
아,
그럼 위에 가서 예, 위에서.
위에서. 누가 먼저 찍나 봅시다.
잠깐만,
어? 누가 먼저 찍나 보자고. 내가 먼저 찍었으니까 내가 이겼어요.
아니, 잠깐만, 내 먼저.
아, 잠깐이 어디 있어요, 잠깐에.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네, 그냥 찍는 척 하는 거야.
빼빼.
빼빼. 오. 사진 잘 찍었다.
큰아빠도 사진 찍으래. 빨리 너도 사진.
내가 찍었어 이제.
됐어.
아이, 잠깐만.
자기만 찍고 안 찍혀주는 거야.
찍었어.
뭐가.
아멘. 아멘.
네, 고기 좀 시켜주세요. 배가 오네요.
아, 예. 우리 수산아 권사님이 우리 저 원주민들 교인들하고 같이 찬양과 율동 지금 아주 아름다운 장면을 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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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하나님의 사랑. 브라보, 브라보, 예수. 예. 루야, 브라보, 브라보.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닭튀김도 있어요? 난 닭튀김만 먹는데.
Los potentes truenos y ver brillar el sol en su cenit. Mi corazón en toda la canción. Cuán grande es Él, cuán grande es Él.
Mi corazón entona la canción. Cuán grande es Él, cuán grande es Él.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Tú eres muy bueno, tú eres generoso y tú eres amoroso con nosotros. Gracias por este extraordinario día que nos regalas, por esta comunidad hermosa que juntas, y gracias, Señor, por tu presencia, que sobre todas las cosas es lo mejor que cada uno de nosotros poseemos, Señor, que eres tú mismo.
Amén.
Bendícenos en este día para poder disfrutar juntos de la comunión de unos con otros, pero sobre todas las cosas, que en Jesús tú nos has hecho un solo pueblo, Señor.
Amén.
Y te damos gracias por todo lo que has hecho por nosotros en esa cruz, Señor. Y bendícenos, Señor, en este día para que podamos estar contentos y felices, juntos, unánimes.
Gracias.
기쁨으로 지낼 수 있는 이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Amén. Bueno, del versículo 1 hasta 6 habla del Dios creador, Dios creador, Dios que crea el universo y todo lo que en ella contiene. 1절부터 6절까지는 창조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늘과 별과 달과 모든 우주에 있는 것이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 그 말씀입니다.
Después del versículo 7, para que nosotros tengamos vida y vida en abundancia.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아담과 에바를 창조하신 후에, 그렇지만 영원토록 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했지만 우리가 죄를 짓는 바람에 우리가 영원히 죽도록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창조하신 하나님이 구원을 하시는 하나님으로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시고 그래서 복음을 우리에게 전파하심으로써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구원을 얻게 되는 참 구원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Por eso, cuando hablamos, la humanidad ha caído, envía a Jesucristo para salvar, y salvar es volver a dar vida para que nosotros tengamos vida y vida en abundancia. 우리가 하나님은 창조주시라, 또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을 해주는 주시라, 그래가지고 따로따로 신앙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창조하시는 분은 구원을 해주시는 분이고 구원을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창조주이시라 그런 것을 여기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전능하신 그 창조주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창조하시는 것 자체가 없는 것을 있게 하는 것이고 죽었던 것을 살게 하는 것이고 아무것도 아닌 거에서 생명을 주시는 것이 창조하시는 것이고 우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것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실 수가 있고 구원하신다 그러는 것도 우리가 죽게 되는 것을 영원토록 살 Hijo tuyo, Señor. En el nombre de tu Hijo Jesús. 아멘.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님의 성령으로 다시 새로운 생명을 주심으로써 영원토록 살 수 있는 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금부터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창조하신 그 권능을 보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섬기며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Bueno, ahora llegó un momento.
감사합니다.
Compartir, Señor, esta comunión, Señor, que nos regalas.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도 이렇게 좋은 날씨를 주시고 모두와 함께 즐거운 공동체와를 즐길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야, 진짜 잘 나오네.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너무 잘 나오는 사진인데.
아, 진짜 잘 나왔어요. 네. 보여드릴까요?
그럼.
진짜 잘 나왔죠?
이야. <laughs>
장로님 계시는 바람에 내가 그냥.
아주 잘 나왔어요. <laughs>
아이, 그거 가르쳐준다면 비디오.
어휴, 아사도가 그냥 잘 됐네. 맞지요? 예, 보이네. Buen provecho. 아, <laughs> 뭐예.
야.
많이 드세요.
이리 와요, 봐, 이리 와요. 아, 여기 아주 여 자리에 봐, 여기.
아, 여기가 기가 막힌 데구나, 여기. 예.
이 매사가 아주 죽이지.
아, 죽이는 매사. <laughs>
있다 있잖아.
아, 멋있네. 야, 오. 아, 이게 사시는 거야? <laughs> 돈 받아요, 돈.
아, 집사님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왜? 난 어디 갔다 온
갑자기 어디 사라지셔.
집사님만 기다리고 있어. 오실 때가 됐는데, 오실 때가 됐는데.
사라져도 맛있기가 싫어.
맞추신 것을 뒤로 하던가.
너무나도 잘하시네.
맞추세요, 조금.
오.
아빠.
수산아.
와, 두 번. 야, 챔피언.
수산아 권사님은 너 베스트 가노.
제일 잘하셔. 제일 잘하셔.
던져야지. 그냥 막 빨리 던지면. 오, 아이씨. 오, 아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저렇게 되면? 가만히 있어봐.
라자도.
¿Quién ganó? Rayado.